참 요즘은요 세대가 저렇게 젊은 애들이 많이 또 예전에는 나이가 좀 어느 정도 된 사람들이 이렇게 품바를 많이 했는데 요즘은 세대하고 관계없이 나이하고 관계없이요 대학교 졸업하고 그저께는 제가 어딜 갔냐 하면은요 광주 그 해바라기 축제를 갔더니 세상에 22살이나 3살 먹었는데 병원에 근무하다 왔대요. 그래서 어디 병원에 근무하다 왔냐니까 성형외과 근무하고 있는데 이게 좋아서 다 때려치고 왔답니다. 그래서 학교는 어떻게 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 의대를 다니는데 더 공부는 하겠지만은 그 과에 근무를 하면서 대학을 들어가서 품바를 하겠다고 옷을 입고 그러고 노래를 부르고 마이크를 잡고 하고 있어요. 시대가 참 묘한 시대다. 자기 취향대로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 최고고 그 즐거움에 기쁨에 뭐 공부하고 나이하고 아무 관계없이 이 세대 20살이면은요 물론 이런 품바 이 바닥 공연 쉽지 않는데 그렇게 요즘은 나이하고 관계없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저 다홍이도 이쁘죠? 많이 했습니다. 다르질 만큼 달라졌어요. 이 정도로 사람을 갖고 놀 수 있다는 것은요 뭐 하루아침에 되는 그런 결과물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앞으로 저런 세대들이 우리 문화를 이제 이끌어가고 자주 이제 이런 행사마다 보다 이렇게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이제 시간이 지금 11시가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밥을 먹고 나면 여러분 무엇을 먹어요? 후식을 먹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이제 그 후식으로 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저는 잘한 것도 없고 그냥 잔소리 하지 말고 그냥 신나는 노래나 옛날 흘러간 노래로 메들리 맺고 띄워드릴 테니까 시원하지요? 집에 있으면 에어컨 틀고 선풍기 틀고 전기세도 많이 나가고 잠도 안 오고 끈적끈적하니 덥습니다. 그러나 여기 나오면은 멋진 음악과 함께 품바 각설이 오늘이 마지막 시간에 또 좋은 추억이 되시라고 제가 몇 곡 해 올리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헤이! 저는 나이가 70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노래밖에 못해. 가자! 한 송이 꽃을 봐도 당신이 생각나 두 송이 꽃을 봐도 당신 그립습니다. 하늘이 맺어주신 소중한 당신이기에 백년이 지나도 천년이 지나도 않는 꽃으로 천년만 지워주세요. 가자. 좋아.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가도 빨리 가서 한 번도 못 봤는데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날 떠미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진짜 단자이 그까짓 돈 모아서 들머지고 짊어지고 갈 것도 아닐 텐데 모두 한 세상을 보냈는데 내 인생의 이력서 이것뿐이요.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잘한다. 싫어. 달도 밝이 달도 밝게 주야장창 깊은 밤에 달도 밝게 숫동이 같은 가슴 남 몰래 남 모르게 가버렸네. 니마 니마 못 잊을 내 산덩이 같은 내 니마 순정을 다 바쳐서 죽도록 사랑할 사람 니마 오 니마 정을 주고 가지 마오. 좋아. 얼씨구. 달도 밝은데 달도 밝은데 주야장창 깊은 말도 말고 숫동 같은 가슴 난 몰래 난 모르게 가버렸네. 니마 니마 못 잊을 테니 떠나 테니마 순정을 다 바쳐 죽도록 사랑한 사람 니마 꼭 버리지 마. 정말 꼭 가지 마오. 틀리죠? 예? 아까 그 세대하고는 또 틀리죠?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그 세대는 저 세대만큼의 또 기쁨이 있고 또 저는 저만큼의 나이가 먹어놓으니까 나이 먹은 만큼의 또 묵은지 같은 그런 맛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어머니들 좋아하시네. 이런 노래 해드릴게. 하나 더 해야겠다. 그래, 아까 우리 CD 보고 우리 어머니들 계시고 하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은 뭐라고 말 못하겠지만 옛날 노래를 하나 더 갑시다. 10번 틀어주십시오. 10번. 10번 들어갖고 옛날 노래 비 내리는 호남선부터 시작하고 한번 갈 테니까 우리 어머니 노래 잘 따라서 하시네. 혹시 노래방 와요? 어떻게 가사를 그렇게 잘해요? 쉽지가 않은데 노래를 부르는 게 계속 따라서 가사를 다 부르시구만. 자, 한번 더 가겠습니다. 가자. 목이에 이별가 불러야 오리 돌아서 이 눈물 흘려야 오리 사랑이란 이런다. 비 내리는 호남선 헤어진 그 인사가 약속도 한번 한다. 깽가리 맞아요. 깽가리. 좋아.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분위기 좋고. 하! 온다고 애써라 어린 놈아 눈물 달래보 웃음꽃이 고요히 창을 열 달빛을 보며 그 누가 불러주나 그 바람 소리. 한 번 더! 가자 가자. 나는 몰랐네, 나는 몰랐네, 저 자리 날 속에 나는 울었네, 나는 울었네, 나루터 언덕에서 손목을 잡고 다시 오마자 그님은 남고도 나만 혼자 이슬에 젖어 단비에 젖어 밤새도록 난 울었네. 좋아! 좋어? 그냥 좋지라. 내가 보기에 노래는 못한 것 같은데 음원이 좋아서 그러구만. 그러죠? 어째 아까는 다 가려고 일어서서 그러더니 안 가고 또 서있네. 나는 다 가버려야만 빨리 끝났건지 이제 가도 안 하고 큰일 났네. 아따 왜 이럴까 진짜로. 내가 딱 노래 두 곡만 하고 들어온다고 했는데 한 곡 더 해야 되겠네. 할 수 없이. 9번 주시오. 9번.
9번 테이프로 주라고요. CD. 혹시 CD 팔다 남은 거 있으면 하나 주셔. 자, 여기 CD요. 정말 좋습니다. 자, 가요 베스트 20 내지는 최고의 노래만 또 이렇게 40 몇 곡이 들어있습니다. 가지마부터 시작해가지고 고맙고 감사하고. 자, 이 노래는 하나도 안 들어있어. 이? 이건 제가 부른 노래예요. 한 번 더 갈까요? 묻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아시죠? 그 노래 한번 갈까요? 자, 신나게 한번 갑시다. 응? 하이! 좋아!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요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 서운고 저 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 세월아 가지를 마라. 아! 좋아 좋아 박수 치고 으쌰! 너도 치고 나도 치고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여자여. 상처투성이 멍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낫게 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온 바보 같은 착한 사람아. 나는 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오직 너만을 아는 사람아. 좋아! 박수 치고 성덕 치고 살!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죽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한 번 더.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죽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보약 같은, 보약 같은 아니 같이 가세. 이거 내가 줘야 될 것 같구만. 뭘 이거 주실까. 이렇게 돈을 벌면은 참말로 뜻있게 써야 되네. 그렇죠. 정말로 좋은 데 써야 돼. 어머니 건강하셔. 우리 어머니 본 것 같네. 여자는 뭐니 뭐니 해도 맵시, 마음씨, 솜씨, 애교, 자태만 있으면 되는데 우리 어머니는 그걸 다 가지고 계시네. 예, 그렇죠. 예, 머리도 빠마도 어쩌면 이렇게 잘 나오시고. 그렇죠. 예, 그래요. 제가 또 이렇게 보면 가슴이 아파요. 저는. 왜 가슴이 아파요? 저도 어머니가 94살 되셨는데 좀 전에도 통화했습니다. 오늘 우리 가족 모임, 제가 모임에 지금 집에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막둥이 저만 빠졌다. 아야, 어찌 막둥이가 안 보인다. 막둥이가 안 보인다. 그러고 전화가 나한테 자꾸 와요. 어머니한테. 그럼 또 다 받을 수도 없고. 자, 좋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요. 자, 축제입니다. 여러분이 함께 참여해주고 여러분이 같이 함께 동참해줘야만 이 축제는 커집니다. 물론 관광객이 많이 오면 축제가 커지겠죠. 거기에는요, 우리 지역민이 먼저 또 발벗고 나서서 함께 더불어 줘야만 이 축제가 커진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에서 최고 먼저 우리 전어 축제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전국을 퍼지면서 또 이렇게 이제 쭉 축제가 이어집니다. 무슨 축제? 전어 축제가요. 그래서 자, 뭐니 뭐니 사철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 우리 축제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자, 저희들 5일에 걸친 어제 비가 안 왔으면 좀 좋았을 때도 좀 아쉽기는 하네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구경을 못하고 공연 못 보고 그냥 돌아서서 갈 때 그 뒷모습이 너무 쓸쓸해 보였고 저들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다음 기회는 더 저희들이 내년에 뭐 멋진 공연을 준비해서 보여드릴 걸 생각하고, 자, 이번에는 하나만 더 합시다. 그리고 끝내게. 자, 8번 주시면 돼요. 8번. 아쉽지만 하나 더 하고 그러고 이제 마무리 하더라도 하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아쉽지요? 옛날 노래를 우리 어머니가 또 만원짜리를 이렇게 주셨니까 옛날 노래로 단짝이 미아리 고개를 해갖고 한 번 더 보내드릴게요. 아쉬운 게. 아셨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내년에도 이 모습 그대로 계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오늘 같은 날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8번으로 가면 됩니다. 가자! 하이! 좋아! 으쌰! 하! 미아리 눈물꽃 이미 넘던 이별꽃 하얀 연기 앞을 눈 못 뜨고 헤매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꼭꼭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묘절묘 끌려가신 이 고개 한많은 미아리 고개. 좋아. 자요, 최고는 따로 없어요. 최고는요, 내가 즐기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렇죠? 그럼요, 즐기는 자는 못 이겨요. 하! 산에는 진달래 그랜게나 살색 주저리 노을진 산골에 엄마 구름 배기구 정답게 가는 아빠 어디 갔나 어디에 살고 있나. 우리는 외로운 길 잃은 기러기. 잘한다. 좋아 좋아. 눈물을 보였나요? 내가 울고 말았나요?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거짓 빗물에 젖었을 뿐이. 싫다고 가지 밉다고 가지 울긴 내가 왜 울어. 잊어야지 잊어야지 어차피 또 다른 사람. 한 번 더! 좋아요! 자, 박수 한번 더 쳐봐. 크게. 으쌰! 천둥산 박달재에 울고 넘는 우리 물안나 저구리 그준 젖는 눈 왕검이 집을 지 고갯마다 굽이마다 울어서 소리쳐서 이 가슴이 터지도록. 고마워. 한 번 더. 낮동안 강바람 치마폭을 적시 군인간 오라버니 소식 오면 그래 이 사랑이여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은 내가 모시고 에헤야 에이 너를 줘라 삿대를 쳐라. 그렇죠? 좋아 좋아, 너도 좋아 나도 좋아, 분위기 좋고 박수 치고 사랑을 고사리 꽃바람 속 나홀로 지키려는 순정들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 아내 나갈 길 너는 지켜라. Thank you. 즐거우셨습니까? 제가 아까도 이런 얘기했어요. 이 순간만큼은 이 더위를 잊으실 거라고. 우리 어머님들 건강하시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늘 같은 날만 있기를 빌고 다음에 만나도 꼭 건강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아셨죠? 저희들도 잊지 않고 내년에 올 수 있으면 꼭 와서 여러분과 함께 하게 하고요. 우리 단장님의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는데 제가 두 번째거든요. 서열이. 우리 8명 중에 내가 서열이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양한 신세대도 있고 우리 이재주 품바의 달인, 정말로 멋진 달인, 그리고 또 부부 우리 품바 다홍이와 동이가 있고 칠도와 삼순이가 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두 번째지만 제일 제가 막둥입니다. 이 단원에 들어오는 것은 마지막 제가 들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막둥입니다. 아무튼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기 바라고, 자, 17회 우리 사천의 전어축제 정말로 더 나은 큰 축제가 되기를 빌어맞으면서 자, 저희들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